안녕하세요. 상자로 무엇이든 만드는 모노가아입니다. 오늘 만들 것은 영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앙마르의 마술사왕입니다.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앙마르의 마술사왕은 영화 반지의 제왕의 메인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사우론의 아홉 신복인 나즈굴의 수장입니다. 그런데 마술사왕이라니, 그래서 마술사인지 왕인지 헷갈리실 수 있는데 둘 다라네요. 전교 일 등 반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록 빌런이지만 매력적인 외형과 카리스마로 수많은 양덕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그 앙마르의 마술사왕을 저는 지금 상자로 만들고 있습니다. 최근에 폰을 바꿨는데 택배로 온 사과폰 상자를 사용해서 투구를 제작해 주었습니다. 제가 살면서 본 상자 중에 가장 얇고 단단해서 예리한 작업을 할 때 정말 유용한 것 같습니다. 코는 약간 훈이를 닮았습니다. 만들다가 던져버릴 뻔했네요. 머리 뿌리랑 이어지는 디자인이어야 하는데 쉽게 작업하려고 따로 만들었다가 진짜 훈이 코처럼 보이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많이 했네요. 다행히 잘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몸을 만들어줍니다. 마술사왕은 몸의 대부분이 망토로 덮여있기에 몸의 뼈대만 먼저 대강 만들어줍니다. 마술사왕의 다리가 될 길고 단단한 기둥입니다. 음탕한 사람들. 이번 앙마르왕은 망토 밖으로 한쪽 다리를 드러낸 형태로 만들 예정입니다. 그래서 각을 달리해줍니다. 허벅지 갑옷을 만들어줍니다. 망토에 가려지지 않는 한쪽 다리와 팔 부분만이라도 디테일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밀도를 높여줍니다. 이제부터 재밌는 시간입니다. 상자를 마구 구겨서 망토의 질감을 표현해줍니다. 이런 즉흥적이고 러프한 작업을 할 때 이런 대형 글루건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빠르게 많은 양을 사출하여 한 번에 붙여버리기에 용이하기 때문이죠. 장인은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지만 장비는 장인을 탓합니다. 조악한 장비로 멋진 결과물을 원한다면 장비에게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망토를 일 차로 입혀준 모습입니다. 벌써 어느정도 형태가 나오네요. 머리를 달아줍니다. 이쁘게 달아줍니다. 이제 팔을 만들어줍니다. 여기서 디테일이 떨어지면 만들다 만 작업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만두고 싶더라도 꾹 참고 디테일을 올려줘야 합니다.
마술사왕의 갑옷에는 곳곳에 이런 몰드가 있습니다. 이건 글루건을 사용해서 표현해줍니다. 내부 디테일까지 올려주면 팔뚝 완성입니다. 손을 만들어 주려는데 생각보다 디테일이 많네요. 그래도 만들어줍니다. 그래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해요. 여러분도 인생의 어느 순간에 여러 선택의 기로에 설 텐데 그때마다 최선을 다한다면 적어도 후회는 안 할 거예요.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. 그래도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순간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이 짤이 생각이 나네요. 무릎과 종아리를 만들어줍니다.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디테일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도 한쪽만 만들면 됩니다. 대칭을 맞추어주지 않아도 돼서 편하네요. 이걸 대칭 맞추려면 어후. 착착 만들어줍니다. 전 무엇이든 만드는 모노가아니까요. 어깨 갑옷을 만들어줍니다. 이것도 특별할 건 없고 몰드를 신경 써서 잘 만들어줍니다. 허전한 어깨에 든든한 갑옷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도 어깨가 허전하시죠? 다 알아요. 미처 못해준 망토 디테일을 넣어줍니다. 라고 말하고 그냥 마구 잘라줍니다. 싹둑싹둑. 어깨 망토를 올려준 후 칼을 만들어줍니다. 칼날을 조립해주면 소체의 완성입니다. 이제 베이스를 만들어줍니다. 사실 이미 만들었습니다. 전 무엇이든 미리 만드는 모노가아니까요. 베이스를 결합해준 후 채색을 해줍니다. 검은 라카 스프레이로 밑색을 깔았습니다. 이 위에 갑옷들은 실버 에나멜 도료로 채색해준 후 어두운 도료로 드라이 brushing을 해 오래된 느낌을 더해줍니다. 흙이 묻은 듯한 표현까지 드라이 brushing을 해주면 상자로 만드는 앙마르의 마술사왕 완성입니다.
이번 앙마르의 마술사왕은 한 주간 좀 바빠서 시간을 짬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열심히 만든 만큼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이만.